이번 주에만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이 두 종목에서 빠져나간 외국인 돈이 약 10조 원입니다. SK하이닉스 4조 1천억, 삼성전자 3조 8천억, 두 종목만 합쳐서 10조예요. 그런데 이 돈 전부 한국을 떠났을까요? 아닙니다. 한국 시장 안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같은 기간 외국인이 가장 많이 산 종목 1위가 셀트리온이고 2위가 한화솔루션이고 3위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반도체에서 빼낸 돈이 바이오, 에너지, 금융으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 돈의 행선지를 추적합니다. 외국인이 도망가는 시장이 아니라 같은 한국 안에서 자리를 옮기는 시장이라는 걸 숫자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번 폭락의 원인 세 가지와 수급 충돌, 대응 전략까지 전부 다뤘으니 아직 못 보신 분은 이번 영상 먼저 보셔도 되지만 배경을 깊이 이해하려면 이전 영상부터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 증권 기사에서 이번 외국인 매매를 두고 공통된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지수 방어가 아니라 포트폴리오 재편이라고요. 반도체와 플랫폼에서 빼서 전혀 다른 곳으로 옮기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행선지 지금부터 하나씩 까겠습니다. 구체적인 섹터에 들어가기 전에 이번 주 외국인의 매매 지도를 먼저 보겠습니다. 순매도 상위에는 SK하이닉스, 삼성전자, 한미반도체, DB하이텍 같은 반도체 value chain이 줄줄이 올라와 있고 현대차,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같은 자동차와 방산도 매도 상위입니다. 카카오, 네이버 같은 플랫폼도 빠졌습니다. 공통점이 보이시죠? 전부 작년 한 해 동안 크게 올랐던 종목들입니다. 외국인이 판 건 새로 나쁜 뉴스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미 충분히 반영된 호재에서 수익을 챙긴 것에 가깝습니다. 그러면 빼낸 돈이 어디로 갔느냐? 첫 번째 바이오와 제약, 두 번째 금융과 value-up, 세 번째 에너지와 전력 인프라입니다. 이번 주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 1위 종목, 삼성전자 아닙니다. SK하이닉스 아닙니다. 셀트리온입니다. 한국거래소 2월 2일부터 6일까지 주간 집계 기준입니다. 외국인이 가장 많이 산 종목이 바이오라는 사실, 이것만으로도 외국인의 시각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셀트리온이 왜 1위인지 숫자로 보겠습니다. 2월 5일에 발표된 2025년 연간 실적입니다. 매출 4조 1625억 원, 영업이익 1조 1685억 원. 창사 이래 처음으로 매출 4조와 영업이익 1조를 동시에 넘었습니다. 전년 대비 영업이익 증가율이 약 137%입니다. 두 배 넘게 불어난 거예요. 이 실적이 어디서 나오느냐? 유럽 바이오시밀러 시장입니다. 최근 분기 기준으로 셀트리온의 램시마 제품군은 유럽 처방 점유율 69%로 압도적 1위이고 유플라이마 26%, 베그젤마 24%까지 주력 제품 3개가 전부 유럽 1위입니다. 여기서 핵심을 짚겠습니다. 이 실적은 엔비디아 실적이 어떻게 나오든 트럼프 관세 공방이 어떻게 전개되든 직접적인 타격을 받을 구조가 아닙니다.
유럽 환자들에게 실제로 처방되는 약이기 때문에 AI 투자 사이클과는 분리된 cash flow입니다. 외국인이 한국 시장에 돈을 두되 지금 시장을 흔드는 리스크에서 분리된 곳을 찾은 겁니다. 그리고 외국인의 바이오 매수는 셀트리온에만 집중된 게 아닙니다. 코스닥에서도 뚜렷한 흐름이 나옵니다. 삼천당 제약, 에스패스라는 독자 플랫폼을 기반으로 경구용 GLP-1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쉽게 말해서 먹는 비만약이에요. 지금 전 세계 비만 치료제 시장은 주사제가 주도하고 있는데 주사가 아니라 먹는 약으로 만들 수 있으면 시장이 몇 배로 커집니다. 여기에 올해 1월에는 미국 장기지속형 주사제 판매 계약도 체결했습니다. 계약금과 milestone 1,340억, 최대 3조 원 규모 계약입니다. 외국인은 이 회사를 2월 6일 기준 9일 연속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거의 2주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산 겁니다. ABL 바이오, 이중항체 ADC 전문 기업입니다. ADC가 무엇이냐면 항체에 독성 약물을 달아서 암세포만 골라 죽이는 차세대 항암제 기술입니다. 이 회사는 작년에 영국 GSK와 약 4조 원 규모, 미국 일라이릴리와 약 3조 8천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글로벌 빅파마 두 곳이 동시에 돈을 걸었다는 건 기술력이 검증됐다는 뜻입니다. 미라켈 바이오 역시 ADC 기업으로 3일 연속 순매수입니다. LNC 바이오는 2월 6일 기준 무려 19일 연속 순매수입니다. 한 달 가까이 하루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숫자가 많았는데 한 줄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AI와 관세에 전혀 연결되지 않으면서 자체적으로 실적이 검증된 유럽 바이오 cash cow를 외국인이 다시 담고 있다. 그게 이 섹터의 본질입니다. 두 번째 섹터로 넘어갑니다. 2월 6일 코스피가 장중 4,900선 아래로 무너지던 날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50개 종목이 거의 전부 빠지는 장에서 딱 하나 초록불이 켜진 종목이 있습니다. KB금융 플러스 7%대입니다. 폭락장에서 혼자 7% 올라간다는 건 이 섹터에 완전히 다른 매수 논리가 작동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첫째 숫자입니다. 4대 금융지주의 2025년 합산 당기순이익이 약 18조 원입니다. 역대 최대입니다. KB금융이 5조 8천억으로 단독 1위, 리딩 뱅크를 확정했습니다. KB금융의 순수수료 이익만 4조 983억으로 전년 대비 6.5% 늘었고 주주환원 총액은 약 3조 원을 넘기면서 주주환원율 50%를 돌파했습니다. 둘째, 제도 변화입니다. 올해부터 고배당 상장사에 대해서 배당소득을 종합소득에 합산하지 않고 별도 세율로 분리과세하는 특례가 시행됩니다. 기준 연도인 2024년보다 배당이 줄지 않고 배당 성향 40% 이상이거나 배당 성향 25% 이상이면서 전년 대비 배당을 10% 이상 늘린 기업이 대상입니다.
고액 투자자 입장에서는 예전처럼 2천만 원을 넘긴 순간 최고 49.5%까지 종합과세를 맞는 대신 이 구간 배당은 최고 30%까지만 분리과세로 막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신한지주는 4분기 배당금을 기존 570원에서 880원으로 올리면서 배당 성향 25.1%를 기록해 분리과세 요건을 이미 충족했습니다. KB금융은 배당 성향 27%로 고배당 기업 기준 25%를 넘겼고, 하나와 우리도 요건을 맞추기 위해 결산 배당과 중간 배당을 키우고 있다는 게 증권가 컨센서스입니다. 이것이 외국인에게 왜 중요하냐면 한국 금융주의 가장 큰 약점이었던 배당 세제 비효율이 제거되는 겁니다. 배당의 세후 수익률이 올라가면 글로벌 배당 펀드 입장에서 한국 금융주의 투자 매력이 한 단계 올라갑니다. 셋째, valuation입니다. 사상 최대 실적에도 불구하고 4대 금융지주의 PBR은 0.5배에서 0.7배 사이입니다. 장부가치보다 주가가 낮다는 뜻입니다. 돈을 역대급으로 벌고 있는데 주가는 자산가치의 절반에서 거래되고 있으니 외국인 입장에서는 싸게 사서 배당받는 게임이 완성되는 겁니다. KB금융 외국인 지분율이 약 78%, 신한지주가 약 60%입니다. 이미 대부분은 외국인이 들고 있는데도 이번 폭락장에서 수백억 원대 추가 순매수를 이어갔습니다. 핵심은 세 줄입니다. 순익 18조, 배당 분리과세로 세후 수익률 up, 여전히 PBR 0.5에서 0.7배. 이 세 개가 동시에 맞물리면 외국인 입장에선 싸게 사서 배당받기 게임이 됩니다. 단기 트레이딩이 아니라 구조적 매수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지금 은행주를 새로 사야 하나? 이미 들고 있는 걸 계속 가져가야 하나? 이 질문에 대한 힌트는 외국인 지분율이 이미 78%를 넘는데도 폭락장에서 추가로 사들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 섹터입니다. 코스피가 5% 넘게 폭락해서 4,900선 아래로 밀리던 구간에 한화솔루션은 오히려 하루에 15% 이상 급등했습니다. 외국인 4일 연속 순매수 617억 원입니다. 폭락장에서 15%를 올린다는 건 시장 전체와는 완전히 다른 재료가 붙어 있다는 뜻입니다. 한화솔루션의 핵심 사업은 한화큐셀, 미국 태양광입니다. 미국 가정용 태양광 시장 점유율 약 30%로 1위입니다. 미국 IRA 45X 조항에 따라 미국 안에서 태양광 셀을 생산하면 와트당 4센트, 모듈을 생산하면 와트당 7센트의 AMPC 세액공제를 받습니다. 여러 증권사 추정을 종합하면 한화큐셀이 미국 설비를 풀가동할 경우 연 AMPC 수익이 8천억에서 1조 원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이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산 태양광 웨이퍼와 폴리실리콘 관세를 50%까지 올렸고 IRA의 FEOC 규정을 태양광까지 확대해서 중국계 공장이 만든 부품을 쓰면 AMPC 같은 세제 혜택을 받기 어려워지도록 하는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
그러면 미국 안에서 인곳, 웨이퍼, 셀, 모듈을 직접 생산하는 한화솔루션의 경쟁 우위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관세가 한국 수출주의 악재라고 말씀드렸는데 한화솔루션은 그 관세의 반사 이익을 받는 드문 케이스입니다. 다음 두산에너빌리티. 이 회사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AI가 멈춰도 전기는 필요하다. 이전 영상에서 빅테크 AI 투자 규모가 연간 수천억 달러 수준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투자의 상당 부분이 데이터 센터 건설입니다. 데이터 센터를 돌리려면 엄청난 양의 전기가 필요합니다. AI 반도체 주가가 흔들리는 이유는 저 투자가 과잉 아니냐는 우려 때문입니다. 하지만 AI 투자가 줄어든다고 해서 이미 지어진 데이터 센터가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AI 투자가 계속 늘면 전력 수요는 더 커집니다. 어느 쪽이든 전력 인프라에는 유리한 구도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수주 잔고는 작년 3분기 기준으로 16조 4천억 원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SMR, 소형 모듈 원전 분야에서 2030년까지 뉴스케일 10조 2천억, 엑스에너지 13조 8천억, 테라파워 등 4조 1천억 원 규모의 신규 수주를 목표로 잡고 있다는 증권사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용 가스터빈도 이미 미국 빅테크와 380메가와트급 2기 공급 계약을 따냈고 최근 몇 년 사이 누적 수주가 10기 이상으로 늘었습니다. 체코 원전도 계약이 될까 단계가 아닙니다. 작년 2월에 한수원이 체코 두코바니 신규 원전 본계약을 맺었고 12월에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5조 6천억 원 규모의 주기기 공급 계약을 확정했습니다. 이제는 2027년부터 제작에 들어가 2030년대 초까지 순차 납품하는 단계로 넘어간 겁니다. 효성중공업도 같은 맥락입니다. 변압기와 ESS 분야의 글로벌 수주 기대로 최근 외국인 순매수 상위 종목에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22조 원이 넘는 대형주인데 폭락장에서도 꾸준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이 섹터의 공통 키워드는 전기입니다. 태양광이든 원전이든 변압기든 전부 전력 인프라입니다. 외국인은 AI 반도체에서 돈을 빼면서 같은 AI value chain이지만 실물 인프라 쪽으로 돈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칩은 빠질 수 있어도 전기는 안 빠진다는 판단입니다. 세 섹터를 한 줄씩 요약합니다. 바이오, 셀트리온 매출 4조, 영업이익 1조, AI와 무관한 독자적 실적. 금융, 4대 금융지주 순익 18조, 분리과세 충족, PBR 0.5배대, 구조적 저평가. 에너지, 한화솔루션 미국 태양광 1위, 두산에너빌리티 수주 잔고 16조, 전력은 AI와 무관하게 필요. 세 섹터의 공통분모가 하나 있습니다.
전부 지금 시장을 흔드는 리스크에서 분리된 독립적 실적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외국인은 한국을 떠나는 게 아닙니다. 한국 안에서 자리를 옮기고 있는 겁니다. 이 외국인 매수가 일시적인 건지 구조적으로 이어지는 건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세 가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첫째, 연속 순매수 일수입니다. 삼천당 제약 9일, LNC바이오 19일, 아모레퍼시픽 11일, 달바글로벌 10일. 이 숫자가 늘어나고 있는지 줄어들고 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연속 일수가 꺾이기 시작하면 외국인의 확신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금융지주 배당 뉴스입니다. 신한은 이미 분리과세 요건을 맞췄고 하나와 우리와 KB가 어떤 수준으로 뒤따르는지를 확인하십시오. 4대 지주 전체가 분리과세를 충족하면서 추가 증액까지 하면 금융섹터 전체의 매력이 한 단계 더 올라갑니다. 셋째, 에너지 섹터 수주와 실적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체코 원전 본계약이 이미 확정된 상태이고 이제 포인트는 추가 SMR 수주와 가스터빈 수주가 계속 이어지느냐입니다. 한화솔루션은 2분기 실적에서 AMPC 수익이 어느 정도로 반영되는지가 핵심 체크 포인트입니다. 기대가 실적으로 전환되는 순간 외국인 매수는 가속됩니다. 이번 영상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합니다. 10조 원이 빠져나갔다는 숫자만 보면 공포입니다. 하지만 그 돈이 어디서 빠져서 어디로 갔는지를 추적하면 외국인의 다운 베팅이 보입니다. 시장 전체의 색깔에 겁먹지 마시고 돈이 이동하는 방향을 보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눌러두시면 다음 영상 놓치지 않습니다. 경제 스나이퍼였습니다.